오늘 하나님 말씀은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 싶습니다. 십일 절부터 말씀해 보면, 이러므로 하나님의 유혹을 저희 가운데 역사하게 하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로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게 하신 그 이후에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신 그 가운데에 이 땅에 남겨진 사도들과 또 그를 따르는 제자들과 믿는 데살로니가의 신자들, 기록하는 기록되어진 이때까지 이 땅에 남겨진 믿음을 가진 사람들에게 향하여 사도 바울이 말씀하신 것이 무엇이냐면, 유혹을 저희 가운데 역사하게 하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신다. 왜냐하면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알게 하시기 위함이다. 물론 음, 이것과 상반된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죠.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하시고 그리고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는 말씀도 뒷이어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고 다른 한편으로는 심판의 역사가 준비되어지고 진행되어진다 이거죠. 창세기부터 기록되어져 있는 신구약 성경의 모든 기록되어진 내용, 그 내용 가운데에는 하나님의 백성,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소수였고, 그것은 무엇이냐면 다른 반, 다른 편으로 말하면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이 다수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그런데 이것을 사도 바울은 가감하지 않고 숨김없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장 일 절에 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영과 말과 편지로 그날이 이르렀다고 성도들에게 끊임없이 강조하고 가르치고 있죠.
하나님의 영으로 가르치시고 또 사도들의 말로 가르치고 또 사도들의 편지로 가르치고 서로 격려하는 가운데 그 가운데에서 주의 날을 우리가 사도신경을 고백할 때 주님의 나라가 임하시기를 간구하는 것처럼 주님의 강림하심이 이 땅에 임하실 그때까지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고 구원의 역사가 있다 이거죠. 그런데 그러한 삶 가운데에 주님의 때가 가까울수록 어떤 현상들이 나타나느냐? 데살로니가 후서에는 여러 가지의 말로 반복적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영이 있다 이거죠. 하나님이 이루신 구원의 역사를 방해하는 악의 세력이 있다 이거죠. 그리고 그 악의 세력이 사람의 마음을 미혹하게 한다. 그래서 미혹하지 말라 하라 그랬고, 배도하는 일이 있다 그랬고, 불법의 사람, 멸망의 아들들이 나타난다 그랬고, 대적하는 사람, 이러한 모든 악한 세력들이 있다 이거죠. 이러한 사람들의 중심에는 어떤 내용이 있냐면 사 절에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 성전에 앉아 자기를 보여 하나님이라 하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계신데, 하나님의 성전에 하나님이 임재하시는데, 임재하시는 하나님을 보다 자기가 그 성전에 앉아서 인간인 자신, 그 어떤 형상을 하나님이라고 미혹한다 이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권위에 대해서 반항하고 하나님의 권위를 업신여기고, 그리고 그리스도의 구원의 역사를 비웃고, 그리고 그것은 신하고 종교적인 영역이고 그것은 거짓이고 믿을 수 없는 것이고 비과학적이고 그것은 민중의 아편과 같은 것이다 라고 격하시키는 그런 경향이 인간의 마음속에 있는 거죠. 그리고 그 교만한 마음이 자기 자신이 하나님을 비판하고 하나님을 보다 더 위대한 것처럼 치장을 하죠. 그리고 이러한 표현들을 칠 절에는 불법의 비밀, 팔 절에는 불법한 자, 구 절에는 사단의 역사, 불의의 모든 속임, 그리고 멸망하는 자들에게 임할 일들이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뭐 사실은 이러한 사람들이 나타났기 때문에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약화되거나 소멸되지는 않지만 이러한 유혹들로 말미암아 끊임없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일들이 지속적이고 반복적으로 나타난다고 이해할 수 있겠죠. 우리가 생각하는 중세시대 하면은 뭐 암흑세대다 그렇게 해서 간에 그 격화시키는 경향이 있지만 또 다른 측면에서 보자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로마를 통한 세계를 하나로 만드는 그러한 역할을 하게 된 것을 통해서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생각한 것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룩할 수 있겠다. 그래서 성전도 크게 짓고 거기에 하나님이 임재하도록 하고 예배하도록 하자. 그리고 건물 곳곳에는 형상들을 만들어서 아름답게 꾸며놓은 거죠. 건축만 그런 게 아니고 미술도 그렇고 시도 그렇고 글도 그렇고 신학서적이나 철학서적 이런 것들도 보면 물론 혼합된 것들도 많이 있지만 하나님을 높이려고 했던 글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땅에서 태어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 예배당, 예배당에 묻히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구현해 보려고 노력했던 부분이 중세시대 때 분명히 있죠. 뿐만 아니라 뭐 종교개혁 시대에도 로마 가톨릭의 그 형식적이고 비성경적인 내용에 대해서 반기를 들고 뭐 스위스나 독일이나 뭐 여러 곳에서 종교개혁을 이룩하면서 말씀으로 또 단순한 예배, 진정한 예배, 그리고 모든 비본질적인 것들을 다 제외한 성경의 내용에 충실하려고 했던 그 종교개혁 시대 때의 산물, 그런 것들도 이 땅에서 하나님의 참된 뜻을 실현하려고 거룩한 삶으로 승화시키려고 노력했던 인물들이었죠. 그리고 그것의 산물이 우리가 지금 기독교인으로서 은혜를 받는 거죠. 그런데 그것도 세월이 지나면서 그런 가치들이 많이 희석되어져 있는 거죠. 그러한 그 끊임없이 진리를 추구했던 면들이 있지만 그런 것들을 약화시켰던 그 수많은 세력들 또는 이론들 또는 그 뭐 세상의 세속화의 현상들이 그런 것들을 이렇게 밀쳐낸 것이라고 볼 수 있죠. 그 이면에는 앞에서 얘기했던 자기를 보여 하나님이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그 면면이 흐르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요소들이, 사상들이 대립한 결과라고 이해할 수 있겠죠. 뭐 그거는 뭐 사상사적으로나 문화나 세계사적으로 그런 면이고, 뭐 하나의 종교적인 현상으로 보면 수많은 이단들이 많이 예, 나타났죠. 전 세계적으로도 이단들도 많이 있었고, 그것은 뭐 독일에도 있고 미국에도 있고 한국에도 있고 수많은 이단들이 자기 자신이 하나님처럼 하나님과 동등한 사람으로 여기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을 얻고 은혜의 영광에 참여하는 것이 아니고 자기를 통해서 자기 자신이 부여해 준 영적인 그릇된 권위를 포장함으로써 성경의 내용들을 약화시키는, 비진리로 만들어버리는 그런 경향들이 있다 이거죠. 언제, 어느 때까지? 그리스도의 강림하실 그때, 소위 말하는 종말의 때가 되면 거짓 영들, 거짓 선지자들이 이 땅에 많이 나타난다 이거죠. 그리고 그런 현상들이 데살로니가 후서를 기록하고 있는 사도 바울 이 때에도, 데살로니가 교회에도, 그 주변에도 그리스도의 복음 외에 다른 많은 종교적 현상들, 그런 것들이 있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그러한 유혹의 흔들림 앞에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향해서 성령의 강권하심으로 또 사도들의 말과 교훈과 편지로 권면하고 또 권면하고 때로는 대면하여 만나고 그렇게 해서 그리스도의 복음으로부터 떨어지지 않고 시험 들지 않고 유혹되지 않고 그리스도를 더 선명하고 명확하고 바르게 믿고 이 땅에서의 삶을 살아가라고 그렇게 권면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십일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유혹을 저희 가운데 역사하게 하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로 심판을 받게 하신다는 말씀처럼 우리가 그리스도로부터 떨어지면 우리는 심판을 받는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이다 이거죠.
이것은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영원한 생명을 얻는 그 구원의 감격, 장차 오실 그리스도께서 이룩하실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에 대한 포기를 의미하는 것이라고 이해할 수 있겠죠. 어, 뭐 현실적으로 우리가 갖는 수많은 유혹들, 음, 그런 것들이 있지요. 종교적인 유혹들도 있습니다. 뭐 이번 주에는 여호와 증인 그런 전도를 하는 분들이 예, 카페 테라스에서 접한 적도 있었거든요. 나이가 지긋이 드신 할머니 같은 분들인데 이렇게 종이를 주면서 전도를 하죠. 어, 물론 정상적인 교회에서도 전도를 합니다. 뭐 이 주위에 있는 어, 교회, 뭐 큰빛교회라든지 마중물교회라든지 뭐 선목교회라든지 어, 수요일이나 뭐 토요일이나 이렇게 띠를 두르고 전도지를 주, 전해주는 아름다운 모습들도 있지요. 어쨌든 음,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 구원의 복음을 한 사람이라도 더 듣고 하나님의 참다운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이 기뻐하고 교회의 사명이고 우리 믿는 신자의 사명이겠죠. 그러나 다른 면에서는 그리스도를 대적하고 자기 자신의 유익을 추구하는 그릇된 종교들이 있음을 우리가 경계해야 할 줄로, 특별히 지금 한국교회의 현실 같은 데에서 보면 작년, 재작년에는 하나님의 교회가 뭐 산 옮기기를 한다. 하나님의 교회 교인들이 일반 교회에 침투를 해서 장기적인 계획을 갖고 교인들을 포섭하고 교회를 통째로 하나님의 교회로 옮기는 그런 산 옮기기 운동이 뭐 피디수첩이나 뭐 이런, 이런 데서도 방영이 된 것으로 알고 있는데 오육팔공인가 뭐 그런 시사 프로그램에서도 방영이 된 거로 알고 있습니다. 뭐 올해에는 좀 상황이 약간 다르지만 만민중앙교회 이재록 목사나 뭐 그런 성추행 사건들로 말미암아 이단 시비가 좀 있는 교회인데 또 일부 교회에서는 뭐 이단으로 이렇게 확정하는 그런 경향성이 있습니다. 어쨌든 이제 그러한 그릇된 교회, 그릇된 가르침을 갖고 이렇게 화자가 되면서 일반 교회, 또 믿는 신자들이 위축이 될 수 있겠죠. 그런데 데살로니가서 이 장의 말씀에 비추면 그런 것들은 데살로니가 교회 때에도 있었고 주님의 강림하실 때까지 있는 현상이다. 그것을 우리가 좀 이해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쨌든 이런 강림의 때가 되면 그릇된 모습들이 많이 나타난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말하기를 이렇게 권면합니다. 이를 위하여 우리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리스도의 참된 복음을 믿고 주님의 부르심에 합당하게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될 것이다. 이러므로 형제들아 굳게 서서 말로나 우리 편지로나 가르침을 받은 유전을 지키라 또는 전통을 지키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것은 복음을 깊이 깨닫고 간직하고 굳게 지켜라 이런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신약 성경을 좀 더 세세하게 묵상하면서 읽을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권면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랬습니다. 혹 이단 사설로 인해서 마음에 상처를 받고 또 이단에 있다가 다시 벗어난 분들 또는 믿음을 저버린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 주님께서 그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다시 한번 굳게 새로워지는 그런 은혜의 역사가 있게 되어지는 한 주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흔들림이 없는 건데 현실적으로는 많은 흔들림이 있죠. 유혹이 있고 시험이 있고 넘어짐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넘어짐 가운데 주님의 말씀과 성령님의 위로하심으로 다시 새로움으로 일어서는, 그래서 흔들리지 않고 유혹에 빠지지 않고 주님의 선한 일에 동참하고 참여하고 굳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한 주간의 생애, 우리의 생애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